방금 이제 도하에 도착한 상황이고 날씨가 지금 너무 더워요. 숙소는 알기로는 여기 이렇게 그 마제스틱 호텔로 되어 있고 앞에 체크인하는 게 15시여가지고 시간 많이 남아서 좀 잠깐 간단하게 주변 좀 둘러보려고 합니다, 제가. 근데 여기 지금 기온이 20도 중후반인데 날씨 매우 더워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거 쓰고 있고 애초에 여기 좀 그늘이라고는 좀 시원하긴 해요. 이곳에 좀 이런 건물들도 지금 많이 보이고. 아니, 아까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찍기가 좀 눈치 보였거든요. 좀 자꾸 지나가면서 좀 쳐다본 사람도 있고. 근데 여기 뭔가 조용해요. 공원인데 되게 좀 커 보여요. 야자수도 있고. 크기가 생각보다 커요, 공원이 애초에. 오, 건물도 뭔가 커, 웅장하고. 이렇게 여기 야자나무 있고 여기 웅덩이도 있고. 내가 알기로는 카타르가 석유 산업국이거든? 기름국이란 말이야. 기름국이라고 하는지 엄청나게 잘 가꿔놨네. 어?
China?
No, no, no. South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I'm from South Korea.
Near Korea or Japan?
South Korea.
South Korea. I asked it very near where.
Yeah. Assalamu alaikum.
You interested city tour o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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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action cam.
Yeah.
YouTube shooting now.
Ah, okay.
Us?
Safar, you making here?
Yes. 알라리꺼. 현지인분이 좀 얘기를 해가지고 같이 한 것 같고. 와, 여기 보면 깃발들 진짜 장난 아니네. 깃발들이 지금 이렇게 다 보이죠? 지금 제 뒤에가 바다거든요? 그냥 에메랄드 같아요, 완전 진짜. 보는 순간 진짜 눈정화 같아요. 아, 지금 다시 해안에 있는 그 공원 산책로 따라서 이제 걸으려고 합니다. 지금 풍경이 장난 아니네요. 네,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이 스코 와카프 공원인데 공원이 근데 생각보다 커요. view가 지금 다 보이는 상태고, 카타르는 다른 건 몰라도 굉장히 공원을 잘 만들어놨어. 공원 자체가 진짜 좀 완전 깔끔하고 고급지게. 아마 여기 국가의 제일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지금 길 건너가지고 카타르 view를 지금 보려고 해요. 처음부터 이거 계속 들고 촬영했었는데 들면 현지인 쳐다보고, 아니 계속 나만 눈치 보고 실수 군사시설 촬영하다 잡혀갈 것 같고 계속 내가 못한 것 같기도 해. 사람 없는 데서 하니까 뭔가 좀 약간 편해. 근데 여기 보니까 예전에 약간 월드컵 했을 때 깃발 걸려놨던 것 같은데 바다가 굉장히 예뻐. 여기 진짜 딱 viewpoint인데? 지금 이제 그 펄카타르 그 마주보는 그 해변 쪽 왔고요. 저쪽 보이는 큰 고층 건물이 펄카타르고, 아, 더긴 더워 솔직히 말하면. السلام عليكم. Which photo viewpoint? مع السلامة. 여기 어디 중에서 그 viewpoint가 있었던 것 같은데? السلام عليكم.
Hello, boat ride.
How much is it?
20 real, my friend.
20 riyal?
Yeah. Where are you from? China?
I don't, I'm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Huh?
Yeah, yes.
My friend. You want to boat ride?
오즈모 액션 프로. Yeah.
Okay, you give me 10 real.
What? 20 riyal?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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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have no money. I'm just browsing around.
You give me 10 real, no proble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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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nks, but no thanks.
Okay, okay, salam.
مع السلامة.
What's your YouTube name?
YouTube. Instagram?
Yeah, 인스타. What problem? What happened to?
No problem.
Could you hold a minute, please? Turn on your smartphone camera.
Picture. Later I will check. Okay?
Okay.
Bye bye.
Masalama.
He make video that guy.
Oh, no, no.
Yeah.
Ah.
No problem. My frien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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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e make video. No problem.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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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just browsing it there. Thanks, man, no thanks. 아, thanks, man, no thanks. 뭔가 아까 뭐 자꾸 걱정되긴 해. 신고하는 건 아닌지. 호텔 찍었다 얘기도 듣나는데. 저 원래 좀 걱정이 많은 사람이다, 여러분. 모스크 사원까지 원래는 버스 타고 가려고 했는데 버스를 안 타도 이렇게 걸어가면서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바닥빛이 무슨 에메랄드 빛이야. 아, 지금 모스크 쪽 가고 있고요. 아, 너무 힘드네요. 2km를 꾸역꾸역 내리쬐는 날씨에서 가야 되다니. 아, 진짜 쪄 죽을 것 같네요. 주변 보면 저 혼자밖에 없어요. 근데도 그렇게 위험하다는 생각은 안 들거든요. 방금 지도를 봤는데 여기서 모스크까지 1.1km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체감상은 1.1km가 아닌 것 같아. 한 2km는 되어 보이는 것 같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버스나 택시 타고 갈걸. 돈을 좀 아낀다 해가지고 걸어갔는데, 아, 근데 여기 그렇게 위험하지 않아요. 제가 머물고 있는 마제스틱 호텔 직원한테도 얘기했는데 딱 위험한 건 없다고 했거든요. 우리나라랑 치안이 비슷하던가 우리나라보다 치안이 좋아가지고 그것까지 신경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길 위에 저 혼자 걷고 있는데 그렇게 위험하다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거의 다 왔네요. 저기 있네요, 모스크. 조금만 더 가면 되네요. 아, 처음 다 뛰어야지. 근데 꽃이 좀 이쁘긴 해요. 내가 봤을 때 여기 사람들 여유가 넘치는 것 같아. 우리나라에는 뭔가 약간 빨리빨리라는 그런 개념이 있는데 여기 사람들은 그냥 뭔가 약간 자신만의 그런 여유가 있는 것 같아. 근데 생긴 거는 엄청 무섭게 생겼어. 근데 실제 막상 만나보면 아직까지는 되게 착해. 여유가 있어서 그런지 뭔가 약간 말투나 행동에서 그 사람들의 여유로운 모습이 많이 드러나더라고. 아, 큰일 났다. 막혔다. 저기 모스크 가야 되는데 여기 막혀가지고 어쩔 수 없네요. 아, 택시를 그냥 부를까요? 그래도 안 되면 택시나 버스 타고 가죠. 아, 결국 길 찾았습니다. 가드레일로 덮여 있어서 진짜 길이 없는 줄 알았거든요? 아까 이 위치인가? 여기 있었는데 길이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가드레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냥 한참 걸어가도 되겠네. 아무튼 뭐 뼈 빠지게 조금만 더 걸어봅시다. 조금만 더 가면 모스크네요. 모스크 다 왔습니다.
촬영해도 될까? 근데 뭔가 약간 안 될 것 같은데. 촬영을 지금 하고 싶은데 하다가 또 제재 들어오고 그럴 것 같아서 잠시만 카메라 좀 꺼두겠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카타르 문화마을이고 여기는 뭔가 약간 중동풍이 느껴져요. 약간 이런 건물 건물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여기 구석구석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액션캠을 키면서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가 더 중동풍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요? 뭔가 약간 중동풍이 좀 느껴지죠? 이 마을은 외국인이건 자국민이건 할 것 없이 이렇게 각종 사람들이 방문하다 보니까 좀 더 약간 외관을 좀 깔끔하게 좀 유지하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 들어올 때만 해도 불이 안 켜져서 그냥 예쁘게 안 보였는데 저녁 때라 그런지 불이 켜져서 더 아름답게 보여요. 펄 카타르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펄 카타르에 왔고요. 밤이라서 그런지 야경이 되게 예뻐요. 보는 내내 입이 떡 하고 벌어집니다. 지금 제 눈앞에 여러분께 깜짝 선물을 선사할 야경의 viewpoint가 담긴 바다가 있습니다. 보는 순간 입이 떡 하고 벌어져요. 아, 되게 예뻐요 여기가 많이 약간. 솔직히 우리나라 서울보다 더 예쁩니다 야경이. 뭔가 여기 요트가 많은데? 어쩐지 요트를 안 타봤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몇백억 할 것 같은데요? 제가 봐도? 근데 한번 타보고 싶긴 한데 제가 지금 돈이 없어요. I don't have enough money. I'm sure. 지금 시간은 저녁 8시 25분이고 지금 저는 수크 와키프 시장이랑 그리고 옆에 그 신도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그 밤에 가면은 굉장히 이쁘대요. 가서 유튜브 영상도 찍을 겸 쇼츠 영상 촬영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도하는 솔직히 밤 되니까 정말 예뻐요. 야경도 예쁘고 내 보는 안구도 정화가 되고. 지금 제 앞에 보이는 게 도하 요새거든요. 솔직히 낮에도 봤는데 밤 되니까 더 이뻐요. No problem? 오케이 오케이. 아, شكرا. 아, 그럼 이제 다시 슈크 와카프 시장으로 가볼게요. 제가 아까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지금 다시 핸드폰 보면서 찾아가면서 가고 있거든요. 아, 이거 너무 이거에만 의존했나봐, 액션캠에다. 이번엔 수크 와키프 시장까지 제대로 찾아갈게요. 피닐 수크 와키프.
So Which one? Gold?
수크 와키프, 수크 와키프 마켓.
Ah, maybe you want shisha.
수크 와키프 마켓.
Go, go, go. Straight, straight.
Is there 수크 와키프 마켓?
Souq Waqif, this one there.
شكرا. مع السلامة. 아, 지금 어딘지 몰라가지고 현지인한테 다시 한번 물어봤고요. 현지인이 저쪽으로 가라고 했어요. 저녁 되니까 불빛이 반짝반짝하다. 그럼 슈크 와키프 시장에서 뵙겠습니다. 여기가 슈크 와키프 시장 입구입니다. 밤 되니까 아까 낮이랑은 다르네요. 낮에도 사람이 많은데 밤 되니까 더 많은 사람이 몰려와요. 무엇보다도 야경 때문에 굉장히 예뻐요, 여기가. 솔직히 낮보단 밤에 사람이 많아. 구석구석 탐방하니까 낮에는 못 봤었던 밤에만 빛나는 그런 매력을 자세히 볼 수 있어요. 이게 뭔가 그 숨겨진 수크 와키프 시장의 기능 아닐까요? 남미에서 입었던 이런 판초 같은 것도 뭐 팔고 애초에. 여기 내부에서 다양한 의상이랑 기념품들을 파네요. 굳이 여기 중동 의상뿐만 아니라 남미 원주민들이 입는 판초 옷이나 이런 유리나 도자기, 그리고 이런 지갑 같은 이런 귀금속류도 많이 팔네요. 지금 저는 광장에 있습니다. 광장은 아까 본 낮과는 다르게 밤이 되니까 훨씬 더 많은 사람으로 붐비고 있습니다. 불 켜진 시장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간에 비해서 야간 인구 밀도가 많이 높아졌고 빽빽해졌습니다. 지금 저는 도하의 다운타운에 와 있습니다. 다운타운은 수크 와키프 시장과 마찬가지로 낮보다는 밤에 사람이 많이 붐비더라고요. 그리고 야경도 수크 와키프 시장이랑 똑같이 끝내줘요. 그러니까 야경이 지금 와 진짜 끝내줘요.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야경이. 지금 제 주변이 다 빛이에요. 야경이고 뒤에도 야경, 앞에도 야경, 옆에도 야경.
오늘은 너무 많이 돌아다녔더니 피곤하네요. 이만 숙소 가서 푹 쉬겠습니다.